간단하게 짧은 시간에 이렇게 한번 간증 듣 어, 김은찬 소장님, 이 김은찬 소장님 박수로 맞이해주세요.
네, 안녕하십니까. 저는 그 김은찬이고요. 기술사 준비는 앞서 그 교수님께서 말씀해 주신 대로 거의 준비가 안 된 상태에서 인강이랑 이런 거가 사실 거의 안 봤다고 어, 봐야 되는 상태에서 교수님을 만나서 어, 코치 받고 이렇게 했습니다. 그래서 지금 제가 앞 한, 한 삼십 분 전에 와서 보니까 교수님께서 되게 젠틀하시게 이렇게 막 설명을 해주시는 걸 보고 되게 다르다라는 생각을 했어요. 저는 엄청 혼났거든요. 답안지 이거 아니다. 이렇게 쓰면 안 된다. 이건 뭐 초등학생 답안지다. 해서 되게 크리틱을 많이 받고, 그래서 음, 그 갖고 있던 되게 어설픈 지식들을 빨리빨리 수정해 가면서 어, 답안지를 그 바꿨던 것 같습니다. 되게 짧은 시간에 붙어서 사실 현재도 내공이 부족하고요. 뭐 다르게 조언 드릴 상황은 아닌데 그냥, 어, 교수님 덕분에 제가 붙은 거기 때문에 감사함을 좀 표현하고자, 그리고 또, 어, 수험하시는 선배님들 응원하고자 네, 오늘 왔습니다. 또 설명을 드리면, 어, 시험은 두 번 봤고요. 필기는 두 번 봤고 면접은 바로 돼서, 어, 올 초에 시작했는데 그래도 올해 내에 끝내서 좀 짧게 잘 한 것 같습니다. 드릴 말씀이 있을까요?
지금 하루에 몇 시간 정도?
어, 평일에는 저희 회사가 시차 출퇴근제가 가능해서 열 시 출근을 하고 일곱 시에 퇴근을 할 수 있어서, 어, 새벽 다섯 시부터 아홉 시까지 네 시간 했습니다. 근데 출근 준비 조금 하니까 순공 시간으로는 세 시간 반 정도 했습니다.
주말에는
네, 주말에는, 주말에는 그 교수님 시간이 되시는 날에는 찾아뵙고 이렇게 좀 코칭을 받고요. 시간이 안 되시는 날에는 어, 하고 그렇게 했습니다.
서브 노트를 작성하고 있는데 맨 초장에 헤딩하는 거.
아, 네.
예, 그래서 뭘 어떻게 써야 될지도 모르는 지금 이런 기분으로 하고 있는데 그런 기준이나 뭐 이런 게 있나요?
네. 네네.
아니면 진짜 정말 답이 없어서 내가 쓰고 싶은 걸 쓰는 건지.
네. 어, 그러니까 서브 노트를 저도 수험 기간이 짧아서 뭐 만약에 좀 이렇게 서브 노트를 제가 구축해 놓았다면 공유를 하고 싶은데, 저도 완성된 서브 노트는 없는데, 제가 이번 시험에 떨어졌으면, 제가 그 시험을 이렇게 두 번 봤는데 이번 삼 차 시험 때 떨어졌으면 이 하반기랑 겨울방학을 이용해서 어떻게 써야겠다라고 생각해 놓은 거는 있어요.
음, 네.
그러니까 방법이, 음, 뭐 기출문제 모르는 게 있으면 책이랑 인터넷을 찾아보잖아요. 인터넷 찾아서 이 내용을 써야겠다라고 쓰는 건 좋아요. 근데 그 내용을 답안지에 옮길 수 있을지를 사실 저는 교수님께 여쭤봤거든요. 이 내용이 좀 그 다 채점하는 사람 입장에서 그냥 줄글 눈에 안 보이는 그런 실효가 없는 답안일지 아니면 이거는 어, 출제자가 채점자가 봤을 때 괜찮은 답안일지 그런 것들을 교수님께서 크리틱을 딱 해주십니다.
음,
요거는 해서 이용해라, 혹은 요거는 버려라 하면은 바로 버리고. 그래서 서브노트가 그 한 번에 써지지는 않고 장가리를 한다거나 뭐 그렇게 해서 계속 수정되는 것 같아요.
음, 음.
서브노트는 한 몇 번 정도 읽어보셨나요?
어, 서브노트, 아, 제가 수험 기간이 짧아서 이렇게 그 완성을 잘 못했기 때문에 최대한 읽어봤는데 네, 몇 번인지 잘 모르겠어요.
시간 조절은 어떻게 돼요? 시험 보는 게?
시간 조절도 그 사실 교수님께서 알려주신 대로 하는 게 제일 좋다고 생각합니다. 처음에 시작하면은 그 시작 시간, 끝 시간을 문제마다 적은 다음에 바로 쓰는 건데, 이것도 약간 제가 말씀드리는 게 정답이 아닐 것 같아서 그냥 참고만 하시면 좋을 것 같은 게, 제가 어 머릿속에 다 이 내용들이 있지 않다 보니까 쓰다가 막혀요. 쓰다가 막히면 전 바로 다음 문제 갔습니다. 그 문제를 쓸 때 개요에 하나만한 얘기를 저는 썼거든요. 그 문제가 물어보는 핵심적인 답안을 개요에 쓰면 분량을 채울 수가 없다라고 생각해서 개요는 그냥 하나만한 얘기를 쓰고, 뭐 틀린 얘기 쓰면 안 되겠죠. 일반적인 얘기를 쓰고 대제목 두 번째, 세 번째부터 준비한 무기들을 꺼내기 때문에 개요는 그냥 생각 없이 쓸 수 있는 상태여서 그 문제가 막히면 다음 문제 넘어가서 개요 쓰고 막 이렇기 때문에 저는 좀 중구난방이었어요. 근데 그거는 뭐 객관적으로 생각해보면 리스크가 큰 전략이기 때문에 네, 안 좋을 것 같아요.
도해랑 비교표는 어떻게 배분했나요?
도해랑 비교표는 음, 배분이 무슨 말씀?
그러니까 이제 어디 어디 이렇게 일 페이지에 넣고 이 페이지, 삼 페이지 있으면 어디 어디 배치.
어, 그건 문제 따라 다를 것 같은데, 그 서술 기준으로 그래도 그 한쪽에 하나씩은 넣어서 좀 eye-catching이 되도록 그 기본 안은 그렇게 갖고 갔습니다.
아.
근데 그 어떤 문제였는지, 공사비 설계 변경에 관한 문제였는지 그거는 제가 어, 쓰다 보면 이제 말리잖아요. 말려가지고 아는 내용이라 들어갔는데 도에 하나도 못 넣고 그냥 막 간 적도 있어요. 근데 물론 낮은 점수 나왔어요.